자, 여러분, 도쿄의 신오쿠보라는 지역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일본에서 한인촌이라고
네.
그렇죠.
불리죠?
코리아타운. 굉장히 저희가 신기한 걸 발견했습니다.
아, 日本人ですか?
한번 보여주시죠.
そうか.
자,
에?
와.
동대문 엽기 떡볶이.
여기 보시면 신동엽 씨
오,
오.
2호점이네.
아니다. 2호점이 오픈한다는 거예요, 저기에.
여기가 1호점이에요.
아, 와, 오픈한다고?
여기가 1호점인 것 같아요.
굉장히 장사 잘 된다는 거겠죠?
네.
자, 그래서 여기 일본 엽떡이 과연 대한민국의 엽떡을 따라올 수 있을지 저기 그 맛평가단이 나서서 저희가 직접 한번 체험해 보겠습니다.
그렇죠. 오케이. 고고.
스게. 지금 여기 내부에 들어왔는데 저는 엽떡을 오프라인에서 먹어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네요.
네. 저도.
가게 분위기는.
일단 여기 TV 보면 케이팝이 나와요, 케이팝.
지금 소녀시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소녀시대는 아닌 것 같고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메뉴 엽떡 엽오.
일본 엽떡도 그렇게 매울라나?
있네, 단계가.
과연 제일 매운맛을 먹었을 때 한국의 매운맛을 잘 구현했을지 저희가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뭔가 좀 다른가요?
아니, 비슷한 것 같아요.
메추리알, 달걀, 순대, 야채튀김.
뭐 메뉴 구성은 비슷한 것 같습니다.
비쌉니다. 엽떡 여보. 그냥 엽떡 그냥 매운 거 하나 시켜서 맛만 이제 평가해 보시죠. 자, 보시면 엽떡이 나왔습니다.
와우.
와, 엄청 커.
양 자체가 비슷한 거겠죠?
한국에서도 매장에서 먹으면 이렇게 나오나? 맨날 시켜 먹어가지고.
오, 이렇게 굉장히 시뻘겋습니다, 색감이.
이거는 비주얼적으로는 이제 한국의 엽기 떡볶이랑 그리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리고 계란찜.
자, 그러면 같이 한번 먹어보시죠.
오케이.
네.
여기 일단 매장 직원분도 한국분이세요?
맞아.
먹어볼까요?
이거 의리먹방 할 때 이후로 처음 먹는 것 같은데.
와, 치즈가 부드럽다잉.
어,
맵다.
한국이랑 똑같다.
그러게.
와, 맵다.
와, 일본이라 좀 덜 매울 줄 알았는데 똑같아요, 한국 엽기 떡볶이랑.
아, 뭐 일본 사람들 매운 거 잘 못 먹지 않아?
이 맛은 절대 못 먹겠네. 이거 약간 도전하는 느낌으로 먹을 것 같아요.
일본 예능에서 도전으로 먹던데요?
근데 이거 한국보다 더 매운 건 아니고 비슷한 것 같아요.
아, 진짜 맵다. 근데 맛은 있어, 그치? 진짜 그냥 한국에서 먹는 엽떡 맛. 뒤에는 지금 모모랜드가 인기가요에서 뿜뿜 아니에요.
뿜뿜? 뿜뿜 아니네. 후속곡이네.
예.
아, 맵네. 예상보다 맵다.
근데 확실히 직접 와서 먹으면 이 치즈의 맛을 더 잘 느낄 수 있다.
그러게.
치즈가 그대로 melting된 상태로 되어 있어요.
<laughs> 맞아. 직접 가서 드시는 게 훨씬 맛있습니다.
굉장히
아무튼 최종적인 거는 똑같다. 정말 다른 점이 없다.
똑같다.
진짜로.
거의 100% 재현했다.
못 모르고 일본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거 私は 매운 거 4단계 ですね.
끝나지.
깡코쿠 스고이.
너무 맵다고 해서 안 오시는 게 아니라 저희 지금 뒤에도 다 일본인 분들이세요.
네, 일본인 분들 이제 한국의 매운맛에 빠진 거죠. 그 매력에.
와, 근데 일본도 그럼 혹시 이 엽떡이 약간 유튜브 그런 용어로 좀 많이 쓰일라나? 불닭도 세계적으로 되게 유튜브 용어로 많이 써있잖아.
불닭볶음면?
이것도 왠지 쓰일 것 같습니다. 그럼 이거 제목에다도 써야겠다.
엽기 떡볶이?
히라가나로 아니면 막 가타카나로.
가타카나.
그냥 이거 그걸 다 먹고 시원한 비루 한잔 해야 될 것 같아요.
결론은 맵고 한국이랑 똑같다.
의외로 일본인들이 굉장히 많이, 많이 찾는다.
똑같다는 것은 더 이상 말씀드릴 게 없다. 그리고 이제 촬영을 종료한다.
<laughs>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다.
그러면 저희는 이제 여기서 사요나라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사요나라.
곤방와.